첫 번째는 아식스 런 마루노우치입니다. 도쿄 마루노우치에 위치한 이 플래그십 store는 단순한 런스테이션을 넘어 체계적인 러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알림 메일을 받고 정확한 예약 시간에 맞춰 대기했는데 정말 치열한 경쟁이었습니다. 밤 프로그램은 일 분 만에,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다는 오전 프로그램도 오 분 만에 모든 자리가 찰 정도로 인기가 높았어요. 오전 일곱 시 정각에 시작되는 스피드런은 그 이름에 걸맞게 정말 강도 높은 인터벌 훈련입니다. 고쿄를 한 바퀴 뛰지는 않지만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정말 충분한 워밍업 시간을 갖는다는 점이었어요. 매장에서 기본 스트레칭을 하고 프로그램 장소까지 조깅으로 이동한 후에도 또다시 워밍업을 진행합니다. 전체 한 시간 프로그램 중 처음 삼십 분이 모두 워밍업 시간인데 이게 프로그램 하는 거 맞나 싶을 정도로 계속해서 몸을 풀라고 하더라고요. 충분한 워밍업 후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됩니다. 다 같이 사진을 찍고 나면 훈련을 시작합니다. 목표는 일 킬로미터를 삼 분대에 뛰는 것이었죠. 프로그램은 간단 명료해요. 십 분 동안 자신의 최대 페이스로 일 킬로미터를 달리고 남은 시간은 휴식, 이를 총 세 번 반복합니다. 마지막에는 스프린트 훈련으로 마무리하는데 코치님이 일 차, 이 차 스프린트 가속 지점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어서 처음 참여하는 저도 무리 없이 따라갈 수 있었어요.